네, 안녕하십니까. 자, 252페이지 계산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항식이 나오죠. 다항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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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항식들입니다. 자, 다항식이 나오면 여러분 본능적으로 맨 처음 할 일이 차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몇 차인가, 3차인가, 2차인가, 1차인가, 1차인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인수분해되는가. 물론 모든 다항식이 다 인수분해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상당수의 다항식이 인수분해되는 폼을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문제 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아예 습관을 들여놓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예, 지금 병원 다니고 있는데 좀 상태가 안 좋아도 이해해 주세요. 예, 나이 먹으면 사람이 좀 상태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세요. 자, 요식하고 요식하고 요식 세 개의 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가 떠올라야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A 제곱, 아이씨, 제곱이란다. 이빨 상태 안 좋죠? 예, 상태가 안 좋아요. A 3승 마이너스 B 3승은 A 마이너스 B에 A 제곱 더하기 AB B 제곱. 자, 여기 인수분해 공식을 떠올라야 됩니다. 이게 매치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A 자리에 X, 그렇죠? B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3승이 8이니까 2가 들어가면은 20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예. 자, 잊지 마세요. 차수 확인하고 인수분해 되는가? 예. 자, 결국 요거 두 개 곱하면 요거고, 요거 인수분해하면 요래 되죠. 예, 따라서 한번 뭔가 또 지금 또 막 올리고 있어요. 주인이 상태가 안 좋으니, 예, 기계도 상태가 안 좋아요. 자, 일단 요걸로 이렇게 인수분해해 보겠습니다. x-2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 이거랑 이거랑 같은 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요걸 그대로 옮겨주면 됩니다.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0. 지금 요게 요렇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를 그럼 곱해줘야 됩니까? 분자 분모에 요걸 곱해줘야 되죠. 분자 분모에 요거를 분자 분모에 곱해줘야 됩니다. 분모에는 곱해줬죠. 분자에다 곱해줘야 됩니다. 더하기 1에다가 곱하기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가 되겠습니다. 부호가 마이너스네. 불빛이 잘 안 보이네요. 여기는 요거를 곱해줘야 되죠. x-2를 분자 분모에 곱해줘야 됩니다. x-3, x-2. 자, 요걸 다른 말로 통분이라고 합니다. 그죠? 분모를 같게 만듭니다. 분모가 같아야 계산이 됩니다. 분모 다른데 함부로 더하고 빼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갑시다. X, x-2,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가 있고요. 자, 1 곱하기니까 요거는 설명하기 했으니까 지워도 되겠죠. 이렇게 지우고요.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0 더하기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 자, 자신 있으면 바로 들어오고요. 자신 없으면 아니면 따로 해볼까요? 마이너스, 자, x제곱이죠. 마이너스 x제곱. 근데 좀 연습해 갖고 있는데 좀 바로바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x인데 앞에 마이너스 더하기 5x. 이 정도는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막히면 또 따로 옆에 적어 하시면 되는데 결국은 속도 문제거든요. 속도 싸움입니다. 플러스 6, 마이너스 6. 네, 됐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정리 좀 해봅시다. 요거 하나 남고 요거 하고 요게 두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적어볼까요? X 마이너스 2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가 있습니다. x제곱, 2000은 x제곱, 2x제곱만 남습니다. 그렇죠? 2x제곱이 남습니다. 2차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3, 여기까지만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 여기까지만 플러스 4죠. 예, 플러스 4x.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상수항입니다. 자, 14죠. 근데 요 6을 빼니까 8이 됩니다. 예. 자, 이래 놓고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계산 끝났다가 합니다. 잘 보세요. 뭐로 묶어낼 수 있습니까? 2로 묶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적어볼까요? 여기 적어볼까요? 예. x-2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에 2로 묶어줍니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요 두 개가 날라갑니다. 약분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식이 간단해지죠. 답이 x-2분의 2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예. 자, 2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눈도 잘 안 보이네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 자, 그 다음에 곱하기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8 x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x 더하기 3이 됩니다. 자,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여러분한테. 맨 처음 뭐 하라고? 차수 확인하고 전부 2차죠. 인수분해 대한 확인합시다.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다 됩니다. 4개 다. 자, 모르겠다 그러면요, 이렇게 해놓고, 자, 옆에 하죠. 빈 내부도 안 해볼까요? 요거부터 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2, 아이고 왜 이래 이거. 2, 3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x 더하기 x 마이너스 3. 그렇죠? 여기다 다 다시 또 뭐 x 더하기 1 적지 마세요. 요거 딱 보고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3.
자, 다음 요거 분자 볼게요. X제곱 더 마이너스 3x 더하기 2가 되는 1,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되죠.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곱하기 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해볼까요? X제곱 암산 가능하면 바로 하세요. 나는 여러분이 설명을 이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 실력 있으면 바로 암산하면 암산 바로 하세요. 예. 어디 갔냐? 여기 1, 3 마이너스 마이너스 가능하죠? 이 분자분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요거 분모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8 2, 4에 마이너스 플러스 이해됩니까? X 마이너스 2, x 더하기 4. 예. 이건 지우겠습니다. 자, 분자 분모의 같은 것들 약분이 가능합니다. 볼까요? 어디냐? 예, x 마이너스 2 있습니다. 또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더 이상 없죠? 자, 그럼 정리합시다. 분모는 갈로가 두 개 있죠? X 더하기 2, x 더하기 4. 분자는 x 마이너스 1이 두 개 있네. 그러면 그냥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항상 본능적으로 식이 나오면은 인수분해 되는가 부터 보세요. 예. 3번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분자는 x제곱 더하기 xz입니까? 예. 마이너스 다음에 xy, yz 맞나요? Xy 다음 뒤에 또 마이너스 yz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나누기 X 3승 더하기 Y 3승입니다. 다음에 X 더하기 Z, 그렇죠? X 더하기 Z가 됩니다. 예. 자, 다시 말하자면 뭐한다? 인수분해 되는가 봅니다. 요거 인수분해 되죠? 예, 갖고 올게요. X 더하기 Y, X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요것이 요렇게. 다음에 분자. 자, 인수분해 되나요? 자, 요거를 다시 이렇게 써볼게요. X 곱하기 X. 자, 그럼 보세요. X로 묶어주면은 X 더하기 Z. 그 다음에 여기서 Y로 묶어주면은 어이씨, Y 마이너스 Y로 묶어주면은 역시 X 더하기 Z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인수분해 실력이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인수분해가 잘 안되면 연습 좀 하십시오. 자, X로 묶어줍니다. X 더하기 Z입니다. 마이너스 Y로 묶어줘야겠죠? 그러면은 X 역시 X 더하기 Z입니다. 자, 다음에 나누기. 인수분해 되죠? A 3승, B 3승. X 더하기 Y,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이 됩니다. 위에는 그대로 그냥 X 더하기 Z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다시 공통으로 묶어낼 수 있습니까? 예, 다시 해봅시다. 자, X 더하기 Y, X 마이너스 Y. 요것은 X 더하기 Z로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Y가 되고요. 자, 나누기는 뭐한다? 역수로 곱해야 되겠죠. 곱합시다. 곱하면서 분자분모를 바꿔주면 되겠죠. 이 친구 밑으로 내려옵니다. X 더하기 Y. 이 친구 위로 올라가야죠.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상태 안 좋네요. 예. X 더하기 Y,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자, 이래놓고 이제 한번 손을 한번 봅시다. 약분되는 게 있는가 볼게요. X 더하기 Z 있죠? X 더하기 Z가 약분이 됩니다. 또 예, X 마이너스 Y거든요. X 마이너스 Y.
자, 또 x 더하기 y 됐네요. 예. 분모가 다 날라오고 있습니다. 분모가 1입니다. 분모가 1이죠. 그럼 생략할 수 있죠. 여기 그럼 요것만 남네요. 결국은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 예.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다항식을 보면은 인수분해하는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593번입니다. 아, 이거 치워야 돼. 593번에 1번. 자, x제곱 마이너스 1 다음에 3x 더하기 1에다가 빼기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분의 2x 더하기 3 다음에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역시 다항식이 나오면은 차수하고 인수분해부터 봅니다. 분모들은 전부 다 2차고요. 분자들은 1차인데, 자, 요거 인수분해 됩니까? 되죠. 예, 요것도 됩니까? 되죠. 요것도 됩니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요게 인수분해 됩니다. 이해됩니까? 3x 더하기 되겠습니다. 빼기입니까? 부호도 잘못 적으면 다시 촬영해야 되는데, 예, 맞네요. X 더하기 1, x 더하기 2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2x 더하기 3이 됩니다. 더하기 1 빼기 1. 아, 참, 더하기 2 빼기 1. 예. X 더하기 2, x 빼기 1 분의 x 마이너스 1. 왜 이렇게 분모를 인수분해를 하느냐 하면은 2차죠. 2차고 2차인데 그냥 바로 막 통분을 하면 돼요. 6차가 돼버립니다. 그냥 갈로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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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상당히 식이 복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봅니다. 자, 그럼 이제 통분을 해야 되는데 자세히 보면은 x 마이너스 1 있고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1, x 더하기 2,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1 전부 다 공통으로 뭐가 들어있습니까? 아니지. 공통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요거, 요거 하고 요거, 요거 x 더하기 2, 요게 다 요거를 공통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분모를. 예, 가능합니까? 요거 세 개만 있으면 됩니까? 즉 다시 말해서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2로 분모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x 더하기 2를 곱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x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되고 여기는 x 더하기 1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해되죠? 자, 해볼게요. 3x 더하기 1에 여기 모자란 게 뭐입니까? 예, x 더하기 2가 필요하죠. 예, 빼기입니다. 2x 더하기 3에 여기는 뭐가 모자랍니까? x 마이너스 1이 없네요. 분자 분모에 x 마이너스 1을 곱해줍니다. 더하기 x 마이너스 2에 자, 여기는 x 더하기 1이 없죠. 네, x 더하기 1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이해됩니까? 자, 이거 길죠? 자, 그럼 일단 우리는 분자만 따로 한번 봅시다. 분자를 보면은 3x제곱이죠? 3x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6x, x, 7x죠? 7x 더하기 7, 맞죠? 6x 더하기 7x. 예, 그 다음에 더하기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2x제곱인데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에 3x죠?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x인데 앞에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마이너스 3 더하기 3이 되고요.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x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해되죠? 자, 요거 정리를 하면은 2x제곱, 그렇죠? 더하기 5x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은 자, 요거 인수분해 되나요? 요거 인수분해 되니까 2x, x, 그 다음에 자, 요게 3, 1 하면은 3x 2x 되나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2x 더하기 3에 x 더하기 1로 인수분해 됩니다. 이해됩니까? 예. 자, 그럼 요걸 다시 적어보면은 다 적지 말고 복잡하니까, 그렇죠? 자, 요렇게 한번 적어보면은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2인데 분자가 어떻게 됩니까? 2x 더하기 3, x 더하기 1, 2x 더하기 3, x 더하기 1. 자, 자세히 한번 보세요. 날아가죠. 예. 그러면 남기 생각하면 돼요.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2분의 2x 더하기 3. 요것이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됩니까? 예. 자, 작은 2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래 이거. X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9. 아, 이거 이제 목소리도 안 나와요. 미치겠어요. 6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곱하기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뭐야 이거. 나누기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 자, 전부 분자분모 다 2차죠. 다시 말하면 인수분해 되는 걸 봐야 됩니다. 요건 설마 인수분해 되는 거 보입니까? X 더하기 3y, x 마이너스 3으로 이제 요건 2 되죠. 네, 요거 A 3승 빼기 B 3승. 나머지는 하나 적어봅시다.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3. 요거 이해되죠? 설마 이거 아니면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9는 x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a제곱 빼기 b제곱 합차 공식 기억납니까? 그래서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3이다. 이해되죠? 자, 나머지도 하나 해봅시다. 자, 아이고. 분자. 자, 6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입니다. 2x 3x 1, 1에 마이너스, 요렇게 해죠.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 이해됩니까? 예. 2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1, 3x 더하기 1. 예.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곱하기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x 3x. 그렇죠. 아니면 3x를 위에 적을까요? 뭐 편한 대로 합시다. 3x x 1 1 거기 마이너스 플러스 2 되죠. 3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요것은 2, 3에 플러스 마이너스 2 되죠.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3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3 나누기. 그렇죠? 자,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요. 잠깐 봅시다. 나누기니까 뭐다? 역수를 곱해줍니다. 역수를 딱 곱하고 곱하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죠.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일단 요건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 여기 앞에 보면은 요거 두 개 날라갑니다. 그렇죠? 날라가고 요거 두 개도 날라갑니다. 예. 요것도 인수분해 해야 됩니다. 자, 식을 한번 앞에 요거 정리하고 인수분해 한번 봅시다. 예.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자, 요까지가 요겁니다. 자, 다음 곱하기. 자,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 뭔 소리야 또. 아, 동네 조용할 말이 없네. 무슨 소리 이해됩니까? 불렀나? 어디 무인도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든지 해야지 뭐 살겠나 이거. 예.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3. 예. 자, 됐습니다. 자, 자세히 보세요. 약분이 됩니다. 날라갑니다. 날라갑니다. 그렇죠? 이것도 날라가고요. 다 날라가네요. 뭐가 됩니까? 예. 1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다항식이 나오면은 차수 확인하고 인수분해 되는지를 확인하십시오. 물론 모든 다항식이 다 인수분해로 푸는 건 아닙니다만 상당수의 다항식이 인수분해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